안녕하십니까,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 아, <laughs> 자, 제 친환경 양파밭인데 마늘 한다고 신경을 못 썼더니 다 도복이 됐네요. 어, 뭐 병이 들어서 도복이 된 건지 <laughs> 캘때가 돼서 도복이 된 건지 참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자, 여기 양파 좀 큰거 한번 볼까요? 어, 괜찮네. 참 올해 병이 많습니다. 병이 많아서 제가 이 무농약 인정을 취소를 했습니다. 아, 약을 안 뿌리면 안, 되, 안 되니까. 뭐 대파밭도 솔직히 흔히 말하는 개판이고요. 친환경 자재로는 뭐 잘하시는 분은 하시겠지만 저는 못 잡겠습니다. 병을. 막 노균병 걸려가지고 여기 보시죠. 병 걸리는 거. 아, 참 이건 너무합니다. 요즘에 이렇게 병이 걸리면 이파리가 손상되기 때문에 비대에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리고 양파는 수확기가 접어들면 이렇게 넘어집니다. 넘어지고 뭐 대략 뭐 한 이십 일, 한 달 정도 있으면 굵어지니까 어 그거 감안하셔서 어 이렇게 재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양파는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옆에 대파입니다. 아, 대파 풀 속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네요. 자, 어떤 식물을 보시건 요렇게 하얗게 분이 있어야 됩니다. 아, 요게 잘 보일까요? 이렇게 닦으면 분이 닦이죠. 아, 요게 식물 방어책이라서 양파도 이렇게 하얀 분이 있습니다. 만지면 어, 분이 있죠. 그러면 양파는 이렇게 지금 도복이 됐다면 벌써 비대가 접어들었기 때문에 제일 많이 커진 시기입니다. 아, 그래서 어, 뭐 살충제, 살균제를 피엘에스를 보시고 한번 살펴주시면은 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뭐 올해 노균병이나 요런 잎마름병, 여기 검은, 검은 무늬 잎마름병 같은데, 아, 참 올해 병충해가 너무 심합니다. 너무 심하니까 힘드네요. <laughs> 자, 이렇게 뭐 양파 재배하실 때 뭐 지금 현재 물을 빨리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논 같은 데 보면 물이 많으니까 어, 논을 말려주시고, 뭐 양파는 이파리가 다 말라도 수확이 가능합니다. 저도 그렇게 해왔었고요. 어, 꽃대가 제일 컸습니다. 어, 이렇게 양파 한번 살펴보고, 친환경 양파입니다. 어, 농약을 뿌리지 않았던 양파이기 때문에 상태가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 어, 요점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laughs> 양파 농사 잘 하셔가지고 어, 대풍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